소서로 다시 메피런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샤코, 구교복, 그리고 스앱 중에 하나 꼭 먹을게요. 제발 들어가자. 바위무덤 공포예요? 바위무덤은 갈만한데? 오케이. 오, 잠깐만. 아니, 바로 나온다고 유닉 반지? 아, 제발 진짜 하나 나와라. 조던이나 뭐 불카토스도 괜찮아. 3, 2, 1, 자단. 아, 칠흑서리 3연속 칠흑서리네 어제부터. <laughs> 오케이, 그래도 칠흑서리도 득템이니까 일단 써놓을게요. 아, 샤코 레어 뭔데? 샤코 레어 뭐야? 오! <laughs> 아, 뭐 올레지 3도 좋은 거긴 한데, 아, 너무 낫네. <laughs> 아이씨. 아, 원래 3도 나쁘지 않거든요. 총 레지로 따지면 12를 올려주는 거라 이거 일단 저거는 놓자. 오케이, 메피야 기다려라. 메피야, 형 더 빨라진다. 레벨업해서 스킬 더 세졌다. 메피 혼날 준비해야겠지? 이랬는데 첫 판만에 바로 샤코 나오는 거 아니야 혹시? 아, 무슨 시군 벨트만 두 개 나오냐? 아, 오늘 흥분 안 하기로 했지? 오케이, 릴렉스 릴렉스. 오, 타이탄? 아, 구타이탄? 제발. 아, 나 진짜 에테타이탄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어. 근데 어제부터 에테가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제발 에탄. 에탄. 아, 제발 에탄. 3, 2, 1, 에탄. 우와! 에테타이탄! 처음 먹어봤다! 디하면서 처음 먹어봤다, 에테타이탄. 나이스! 오, 디하면서 처음 먹어봤어, 에테타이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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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디하면서 에테타이탄은 처음 먹어봤어. 미약으로 팔까? 미약으로? 미약으로 팔아볼까? 상남자 상남자 거리더니 하남자시네. 아니, 그러면은 거래 안 되면 어떡해 이거. 아, 알겠어요. 풀게요. 풀어볼게요. 알겠어요. 풀게요. 진짜 하급 나오기만 해봐요. 진짜 하급 나오기만 해봐요. 진짜 승질 납니다. 하급 나오면. 한번 풀어볼게요. 진짜 하급 나오기만 해봐. 진짜 다 때려부실 거야. 3, 2, 1, 제발. 으뜸! 아! 안 푼다고 했잖아요. 상남자는 지켰잖아, 한 잔에. <laughs> 아, 뭐 에탄 정도 먹어줘. 제발 슬래시 에테. 아, 사솥. 사솥이라도 제발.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진짜. 아니야, 화내지 마. 릴렉스해. 아, 영도 감사합니다. 저기, 오, 뭐야? 이번엔 신탄이야? 아, 제발 사스킬. 신탄은 사스킬 떠야 돼. 3, 2, 1.
오, 피해 198 이 빠지네? 잠깐만, 나 신탄이 하나 더 있지 않아? 와, 둘 다 4스킬? 잠깐만, 198이면은 어느 정도 하려나? 184에 4가 1 5옴룬이라고? 그러네. 여기도 194에 4 5옴룬이네. 야, 이렇게 비싼 거였어? 5옴룬이나 한다고? 5옴 정도에 올려보자. 자, 천둥일격 준준으뜸 4스킬에 피해 198짜리 백스 우음 풀풀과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한 5음쯤으로 바꿔 먹어볼까 했는데 그래도 시간 아끼고 빨리빨리 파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하도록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에테타이탄과 샤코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샤코는 뚫어서 토파즈 박으려고 하는데 토파즈가 없네. 일단은 어쨌든 바꾸도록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나도 먹을 수 있어. 오, 엔수. 아, 왜 이렇게 아이템들이 다 바바를 향하고 있지? <laughs> 화염저항 올리기도 좋고 바바나 밀리캐들이 많이 쓰죠. 악추피가 350%나 있어서 일단 안수도 득템 목록에 넣어놓겠습니다. 진짜 이런 말하면 뭐 나쁜 걸 수도 있는데, 아니 나쁜 거 아니지. 어차피 메피는 악마잖아 어차피. 아, 진짜 메피 한 번 만나갖고 따기 한 번만 때리고 싶다. <laughs> 아, 진짜 따기 한 대만 때리고 싶다 진짜. 풀스윙으로다가. 어차피 <laughs> 악마니까 따기 때려도 되잖아. <laughs> 메피도 그런 <laughs> 마음이라고 전해주라네요. <laughs> 메피 다라이타. <laughs> 메피 다라이타. <laughs> 오, 야, 썬더갓. 야, 오늘 만약에 진짜 신탄 두 개 내가 갖고 있고 에탄도 내가 갖고 있으면서 워벨트까지면 이 아마 아이템도 꽤 많이 나온 거네. 풀어보도록 할게요. 3, 2, 1. 159가 으뜸인데 153. 그냥 뭐 나름 괜찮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무조건 스웩을 낍니다. 아마존을 키우더라도 페케를 챙겨서 텔레포트를 빨리 하기 위해서. 근데 요게 꼭 아마존이 쓰는 건 아니고요. 버능 때문에 버닝소울이 있는 성체 같은 데 갈 때 다른 캐릭이 가끔 끼기도 해요. 템이 이제 완전히 맞춰지지 않은 상태에선. 좀 전에 먹은 썬더갓은 램룬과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둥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제발. 아, 진짜 징하다 징해. 독한 놈이네 이 자식. 바위 무덤에서 스웩 득했어요. 24판 만에. 어이, 싸우자는 거예요 지금? 싸우자는 건가? 축하드립니다 스웩. 부럽네요. 나는 왜? 누구는 바이벌판 가서 먹나는 나는 바이벌판 공포 가서도 아무것도 안 주고 지금 메피도 지금 100몇 판 돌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주네 진짜. 아니, 아무것도 안 주진 않았어. 에테타이탄 줬어. 미안해. 미안해 메피야. 남의 디아 구교복 득?
아이씨, 나는 진짜 포칼 같은 거나 주고. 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마음 편하게 먹자. 화내지 마. 화내면 안 돼. 119조 여기 정신 <laughs> 분열된 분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정신 분열. 노멀은 보통 파밍하면서 간다기보다는 그냥 가니까. 템플러 코트 에테다. 와, 수호천사 에테? 용병용으로 많이 쓰거든요? 지금 나지 끼고 있는데 이거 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주는 게 훨씬 나을 듯? 용병 지금 레지가 이러면은 조금 나중에 주는 게 낫겠다. 용병이 레벨이 더 높아져서 레지가 엄청 높을 때 수호천사 에테 주면은 방어도 올라가고 최대 저항도 다 올라가서 요거는 일단 수호천사 갖고 있다가 나중에 용병 레벨이 더 높아져서 레지가 빵빵할 때 그때 주도록 할게요. 오, 에테 수호천사 갖고 있겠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아, 드랍이 되긴 되는데 내가 메피 잡으면서 진짜 먹어봤는데 왜 안 나오는 거냐고. 진짜 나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서 그래. 아, 진짜 왜 안 나오는 건데 왜 안 주냐 진짜. 미스릴 코일 나왔네요. 베르둔고. 이거는 한 번 더 팔라딘이 업그레이드가 되겠네요. 우버디아 잡을 때. 여기 아마 피감이 있을 거야. 물리피해 감소 11%, 활력, 페잇 요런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팔라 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급이긴 한데 지금 마비나 끼고 있어서 이게 더 나을 듯. 오, 스크랩 부츠 에테? 나 진짜 에테 평소에 잘 나왔잖아. 스크랩 부츠도 에테 한번 나와라. 에테 한번 가자. 에테 스캐럽 3, 2, 1, 에테 아니고요. 스캐럽 부츠는 독저항이 엄청 높아요. 70까지도 붙기 때문에 사신소서가 많이 씁니다. 사신소서 같은 경우에는 독저항만 챙기면 돼갖고, 왜냐면 애실 때문에 다른 저항 공격은 흡수를 해주거든요. 근데 독저항은 흡수가 안 돼서 스크랩 부츠를 많이 애용하는데요. 어느 정도 템을 맞춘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에테로 맞춥니다. 에테가 방어도 더 높고 요구 힘도 낮아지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에테도 아니고 독저항도 상급이 아니기 때문에 힘은 뭐 으뜸이 떴지만 요거는 그냥 내수용으로 갖고 있어야 될 듯 싶네요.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저기 제가 유튜브 봤거든요. 유튜브인데 뭐 신혼집 같은 거 소개하는 뭐 그런 거였어요. 근데 신혼집에서 이렇게 부부가 나오는데 주된 내용은 뭐 집에 대한 설명 같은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인터뷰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다 만나셨어요? 하니까 바람의 나라에서 만났대. 게임 바람의 나라. 근데 여성분이 좀 도사 같은 직업이었고 피 채워주는 남자분이 전사 같은 거였는데 막 같이 파티 사냥하다가 뭔가 공격이 날라오는데 그 남자분이 그 공격을 막아줬대. 캐릭터로 전사 같은 걸로. <laughs> 그때 호감이 생겼대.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 <laughs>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 <laughs> 잘 사시는 것 같더라. 두 분 다 게임에서 이렇게 사람 만나고 결혼할 줄 몰랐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대. 아니, 너무 귀여우시더라고. 지금 팔라 세팅 정비하고 카생으로 간다. 지금 팔라 세팅을 정비하고. 아, 그러면은 지금 세팅 살짝 바꿔서 팔라딘 맛만 볼까요? 한번 카생 맛 좀 살짝 봐볼까? 그래. 팔라딘 세팅 한번 더 좋은 걸로 맞춰보고 한번 맛만 보자. 디아블로. 이랬는데 막 고급룬 바로 뜨고 그러는 거 아니야 혹시? 팔라로 바꿨는데 막 그냥 싹 떨어지는 거 아니야? 고급룬 한 판에 막 두 개씩? 디아 잡고 하나, 잠옷 잡고 하나, 사이스 잡고 하나 막 이렇게. 진짜 그럴지도 몰라. 웃지 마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벌써 10시 반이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오늘이랑 비슷한 시간 4, 5시쯤 올 것 같습니다. 내일 금요일이잖아. 금요일 파이팅 하시고, 토요일 또 주말이니까 힘내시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들어갈게요. 내일 봐요.